스트랩을 교차해서 잡은 후 팔을 앞으로 뻗어 준비합니다. 팔을 핀 상태를 유지하고 몸 중앙에서 딱 맞게 박수를 칩니다. 양쪽 위아래 밴드를 바꿔잡아 운동을 반복합니다.
밑에 거 잡고 저쪽엔 위에 거, 저 뒤쪽에. 그렇지, 옳지. 자, 손에다 끼고 준비됐으면 팔을 쭉 펴고 대각선으로 붙이는 거야. 쌤이 여기다 갖다 줄게. 자, 시작. 10번만 쳐볼까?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잠깐만. 지금 이렇게 치면 안 되고 밑에서 올라오는 건 이렇게 대각선 있지? 이렇게 부딪히는 거야. 팔을 밑으로 내린 다음에 부딪히는 건 선생님 손 정중앙에. 다시 한번 해보자. 10번만 해볼까? 자, 이쪽에. 자, 준비됐으면 팔 쭉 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왼팔 밑에도 올라와야지. 일곱, 둘, 다시 정확히 열. 잠깐만. 왼쪽 팔이 좀 힘들지? 처음에는 이렇게 맞히긴 하는데 점점 점점 올라오니까 요거 조금만 더 신경 써서 5번만 더 해보자. 알겠지? 5번. 자, 준비됐어. 팔 쭉 펴고. 자, 스타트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스타트 해봐봐. 자, 준비됐으면, 자, 허! 그렇지. 자, 둘, 셋, 좀 천천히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10번, 10번, 둘, 아홉, 미안해. 5번 하라고 10번 하라 그랬어. <laughs> 자, 힘이 남는 것 같았어. 자, 팔 바꿔서. 아주 잘했어. 자, 여기다 손 내려놓고, 밴드 잡고. 자, 내가 도와줄게. 자, 저기다 끼고. 자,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왼팔이 올라가고 오른팔이 밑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야. 요렇게 만나지 않게 좀 신경 쓰고. 자, 팔을 쭉 펴고. 자, 시작. 여기다 정확히 맞춰봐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렇지. 똑같이. 여덟, 아홉, 열. 아, 힘드니까 잠깐만 쉬어봐. 자, 선생님 얘기할 때 아까도 잘하고 있는데 팔을 굽히지 말고 쭉 핀 상태에서 여기 정가운데 부딪히는 거. 오케이? 자, 5번만 더 해보자. 자, 여기 선생님 가운데 갖다 놓게. 자, 시작. 호! 천천히. 둘, 셋. 그렇지. 그거 좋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둘, 아홉, 열. 아, 힘들다. 그만. 밴드 내려놓고. 그렇지. 이것도 걸고. 자, 바로.